이상한 놈들의 전성시대.
아무도 못 들어가!
꼼수 부리지 말고 장난질하지 말고
귀엽게 당당하게.
이건 뭐하노? 그냥 가자.
얇은 게 75mm만 되는 예.
네네네네.
그러면 되고.
150만 필요하면 되나?
이게 150만 필요한데 밖을 또 우선 추가해서 서야 되거든요.
이쪽으로 가는 길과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이쪽으로 가는 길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가 건축주의 취미 공간. 사람들 초대해서 술 먹고 놀고 영화 보고. 패시브 집이라서 자연재를 기존 두께보다 훨씬 더 두껍게 하고 따뜻하고 시원하고.
먹겠습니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똑똑하지? 가자. 건축주분 계시나? 아, 이거 간판 걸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세팅 다 했네. 아니, 사업자 냈어요? 그럼 아직 사업자를 안 냈으면 돈 받으시면 안 되겠네요?
공방을 세팅을 못했어요. 장비만 세팅하고.
네.
네.
아니야, 마감 구조는 아니야.
굉장히 지루해요.
장학 믹스가. 요 커피 많이 팔아주십시오.
하나, 둘, 셋. 영상 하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는 분이야. 아유, 멋있는 분.
감사합니다. 예.
굉장히 지루해요.
먹을 수 있겠지? 먹을 수 있겠지? 먹을 수 있겠지? 오늘 워크샵 소감이 어때?
꼼장어가 기대됩니다. 꼼장어도 기대가 되고 최고!
올해 최고의 순간입니다.
오늘 내가 원하는 거 다 사준다.
전 이것 때문에 운전했습니다.
<laughs> 얘가 맨 처음에 뭐라 했는지 알아? 소장님, 두 명은 너무 힘드니까 한 명만 안 될까요? <laughs> 너가 좀 모셔야 된다. 너의 앞날은 얘한테 달려있다.
제가 재귀당으로 삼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내가 운 띄워줄게. 오케이. 제,
제가 드디어 첫 직장이 생겼습니다.
귀,
귀한 사람들과 함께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당,
당당한 1인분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와, 돈 벌어준대.
꼼!
꼼꼼한 성격은 아니지만
장!
다시 다시.
꼼!
꼼수 부리지 말고 장난질하지 말고.
너무 무섭게 하지 말고. 연!
연말에는 찾지 마!
파! 아, 알았어.
막! 밖은 춥다.
현!
현실도 춥다.
근!
근데 버티면 된다.
와!
야, 니 준비했냐?
아, 예. 순발력.
순발력. 와.
제, 이,
재미있게, 귀엽게,
땅!
당당하게.
우와!
우리 건축을 하는 거야.
이거 내 테이프 아니야, 이거?
썼다 좀. 아, 니거 좀 썼다 그래. 새해에는 꼭 이루라고 니한테 좀 쓴소리 좀 담았다. 자, 아, 우리 팀장. 자, 우미 씨, 자, 우리 막내들. 아, 우리가 돈은 없어도 콩은 있거든.
재귀당 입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때는 아닐지도 몰라요.
오.
입사를 축하합니다. 일을 하다 보면 속아다라고 느낄 때가 있을 거예요.
올 한 해 입사하느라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이상한 놈들의 전성시대.
아무도 못 들어가!
술 너무 먹고 취한 거 아이가? 그 전체 트러스 공간이 한 번에 보이는 거를 만들어줬어야 되지 않냐. 진짜 건축을 잘하려면 건축주의 변화할 것 같은 마음도 예측해서 설득해줘야. 내가 그거 하나 아쉽더라고. 그렇게 됐으면 훨씬 더 멋있지 않았을까.